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합니다. NH농협은행 연천군지부가 연천사랑상품권 홍보의 활성화를 위해 지난 사일 전곡읍에서 연천사랑상품권 사용 활성화를 위한 가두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이날 벌인 가두 캠페인은 지난 오월 삼십일일부터 발행된 연천사랑상품권 홍보를 극대화시키고 농협이 주요 지역금융기관으로서 지역민들이 동참하는 데 앞장선다는 취지로 실시됐습니다. 이월선 농협지부장과 직원들은 이날 전곡 시내와 재래시장을 돌며 주민들과 상인들에게 홍보물을 제공하며 연천사랑상품권을 적극적으로 홍보했습니다. 연천사랑상품권은 선불형 충전식 카드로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모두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온라인은 스마트폰 경기지역화폐 앱을 다운받은 후 연천사랑상품권을 신청하면 되고, 오프라인은 NH농협은행, 연천군지부, 농협출장소 등을 방문해 신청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